사실 덧셈은 앞에서 하는 것도 뒤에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문풀 강선생입니다. 오늘은 덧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앞에서부터 더하는 게 맞냐, 뒤에서부터 더하는 게 맞냐, 이런 어, 논쟁은 아니죠. 그냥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커뮤니티에 봐도 뭐 단톡방에 봐도 덧셈을 앞에서부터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 이거 가만히 놔둬도 될까요? 뒤에서 하고 있어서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덧셈은 앞에서 하는 것도 뒤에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덧셈은 그때그때 다르게 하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은 어, 뭐 셈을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사십이 더하기 삼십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앞에서 해야 되냐 뒤에서 해야 되냐 이러진 않잖아요. 왜냐면은 둘 다 보면은 십을 넘어가지 않거든요. 즉 받아올림이 없는 거죠. 이런 건 별로 걱정 안 하시죠. 어떻게 풀어도 정답이 되니까. 그럼 받아올림이 생겼어. 받아올림이 생겼을 때는 뒤에서부터 하는 게 맞을까요? 앞에서부터 하는 게 맞을까요? <laughs> 아무 상관없다니까요. 편한 대로 하면 돼요. 편한 대로. 그런데 받아올림이 있으니까 여기 십일이 돼가지고 아 팔십일이 되겠구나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사십이 더하기 삼십구를, 사실 저는 삼십구가 사십에 되게 가깝잖아요. 그러면은 하나 주고 아 사십일 더하기 사십으로 보고 팔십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그런데 아무 상관없습니다. 앞에서 하든 뒤에서 하든 받아 올림이 있을 때 뭐 실수가 잦다 그러면은 뒤에서부터 하는 연습을 하다가 조금 더 유연하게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좀 더 커져서 자 사십이 더하기 육십구다 이럴 때는 저는 오히려 먼저 눈에 띄는 게 뭐, 뭐였으면 좋겠냐면은 사와 육이라는 십의 보수관계에 있는 숫자들이에요. 즉 사와 육, 사십과 육십이 먼저 만나서 백으로 먼저 올라가고 아 십일이니까 얘는 백십일이네, 이런 게 먼저 눈에 보였으면 좋겠다는 거죠. 즉 앞에서 하냐 뒤에서 하냐 이 기술적인 접근의 문제가 아니라 수를 얼마나 유연하고 전체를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형태가 있는지를 본능적으로 느끼면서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세 자리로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보수 관계가 먼저 눈에 띄면은 삼백사십과 백육십이 먼저 눈에 띄면은 먼저 합해주세요. 삼, 사, 일, 육 합하기 되게 좋잖아요. 오, 공으로 딱 떨어지니까. 그럼 얘는 오백십일 이런 식의 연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굳이 이걸 아 구와 이를 더해서 일하고 받아 올림하고 또 받아 올림이 또 생기고 이런 것보다 이런 것보다는 자, 그 다음에는 만약에 사백이에 삼백이십팔, 아까 말씀드렸던 숫자 적당히 떼내가지고 이만 떼내서 삼백삼십 만든 다음에 칠백삼십으로 가도 좋고요. 혹은 아 나는 이십팔하고 이가 먼저 더해졌으면 좋겠어. 이십팔과 이를 더해서 삼십을 적고 사와 삼을 해서 칠백삼십으로 갈래. 어떻게 해도 상관없다니까요. 이렇게도 셈해보고 저렇게도 셈해보고 이런 유연한 방식이 더 필요한 거예요. 필요하면은 여기 있는 숫자 뒤에 있는 숫자에 이만 떼가지고 오백으로 만들고 얘를 백삼십 만든 다음에 육백삼십 이렇게 한다든지. 자, 그러면은 이렇게 유연한 셈을 해야 합니다 라고 하면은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세요. 그런 교재가 어디 있어요? 제가 연산 교재 시중에 있는 거 막 닥치는 대로 다 사가지고 한번 다 훑어봤거든요. 기탄? 뭐 하, 기탄을 미워하는 건 아닙니다. 자, <laughs> 그 여러 가지 연산 교재들을 살펴봤는데 교재가 문제가 아니에요. 교재는 다 대동소이해요. 소마셈 조금 낫더라고요. 네, 제가 꼭 소마 네, 본부장님이나 친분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소마셈은 조금 괜찮았어요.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긴 해요. 아무튼 그 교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양이 너무 많으면은 유연하게 생각해 볼 기회를 박탈하게 돼요. 아니 내가 당장 지금 막 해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오늘 열 장, 뭐 스무 장, 한, 한 장에, 한 장이고 뭐 연산 오십 개씩은 들어가잖아요. 막 기탄 같은 경우에는 한 바닥 빼곡하게 하면 이십 개씩 있는 것 같던데 그럼 최소 사십 개, 열 장 풀어야 된다. <gasps> 그럼 사백 문제, 덧셈 뺄셈 세 자리, 세, 세 자릿수 덧셈 뺄셈 사백 문제 푸는 게 즐거운 일이겠어요? 즐겁지 않죠, 당연히. 성인한테 시켜도 진짜 짜증나는 일인데 어떻게 이걸 유연하게 셈을 하면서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안 하잖아요. 여기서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지는 거예요. 연산을 기계적으로 훈련시키니까 그 이후에 있는 중고등 과정 문제도 기계적으로 풀려고 하는 거예요. 응? 제발 계산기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다시 정리해드리자면은 덧셈, 뺄셈, 뺄셈도 마찬가지예요. 앞에서부터 하냐 뒤에서부터 하냐는 중요한 논쟁이 아니다. 어떻게 수를 감각적으로 다루고 있는지, 특히 보수관계, 그리고 적당히 수를 이동하고, 지금은 덧셈이니까 여기에서 떼서 저기에 붙이고 여기에서 떼서 저기에 붙이고 상관없는데 뺄셈일 경우에는 또 다른 방식들이 있죠. 즉 셈법의 다양한 방식과 유연한 접근을 알고 그때그때 내가 필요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한 거지. 기계적으로 항상 뒤에서부터 받아올린 꼬박꼬박 잘 적으면서 올라가야 돼? 아, 앞에서부터 이렇게 하는 게 하니까 그게 더 빠른 셈이 된대. 빠른 거에 집착하지 마시라니까요. 너무 극단적으로 느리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러면은 조금 연습을 해줄 필요는 있지만 너무 셈을 안 해서 너무 셈을 안 해서 느린 거야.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노출시켜주면 좋지만 그게 아니라 막 초단위 경쟁을 하면서 연산을 할 필요는 없어요. 특히나 중고등으로 올라갈수록 생각하는 힘이 더 중요하지 수학의 본질은 생각을 하는 힘이지 계산 능력이 아니라니까요.
연산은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하다? 유연하게. 앞에서 하든 뒤에서 하든 상관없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진행해야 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